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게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아멘. 예수님은 자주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근데 예수님은 왜 비유로 말씀하시는 걸까요? 일반적으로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심은 두 가지의 목적이 있습니다. 첫째는 탁월한 설교자이신 예수님은 듣는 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사물이나 상황들을 빗대어 설명하셨던 것입니다. 둘째는 오히려 듣는 자들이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갖도록 말씀의 진리를 감추기 위하여 비유로 설명하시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라고 한 이 말씀이 비유인 것은 여기서 등장하는 맹인이 단어 그대로 앞을 보자, 보지 못하는 사람의 의미를 갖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맹인은 잘못된 지도자를 의미합니다. 그들의 진리에 대한 무지를 의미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율법을 중요하게 여기지만 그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도 못한 채 외식하기를 즐겨하는 바리새인들을 가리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인도함을 받으려면 당연히 앞을 볼 수 있는 사람의 인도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둘 다 올바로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앞을 보지도 못하면서 자기가 인도하겠다고 나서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서 하나님을 가르치고 하나님 말씀을 알지도 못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면 둘 다 망하는 길로 가는 겁니다. 이는 영적 소경이 되어 자기도 무엇이 옳고 그른지 분별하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을 가르치려 하는 거짓 지도자들에 대한 주님의 책망입니다.
이와 같은 영적 소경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남의 허물을 보는 눈은 아주 좋지만 자기 허물을 보는 눈은 아주 흐리다는 겁니다. 남의 허물을 보는 데는 이 점 영이라고 하면 자기 허물을 보는 데는 영 점 이입니다. 그러니까 남의 허물을 볼 때는 아주 작은 티도 잘 잡아냅니다. 너무나 잘 보이니까 그 티에 대해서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말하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티가 보여도 그것을 지적하고 비난하고 정죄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허물은 들보와 같이 아무리 커도 잘 인지하지를 못합니다. 티는 큰 통나무를 썰 때 생기는 톱밥 속에 작은 알갱이를 가리키고 들보는 큰 통나무를 가리킵니다. 즉 티, 티라는 것은 사실 허물이라고 말하기도 어려운 아주 작은 흠을 의미한다면 들보는 대의나 진리를 손상시킬 만큼의 크나큰 허물을 의미합니다. 그럼 여기서 지적을 받아 문제를 해결하고 고쳐야 할 것은 티입니까? 들보입니까? 예, 티가 큰가요? 들보가 큰가요? 작은 알갱이가 큰가요? 아니면 예, 큰 그 통나무가 큰가요? 예. 예, 당연히 어, 알갱이, 들보가 더 작은 것이고, 예, 그다음에 통나무가 큰 거죠. 어, 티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그냥 두어도 되는 거예요. 예. 근데 그냥 두어도 되는 그 작은 흠을 물고 늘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며 막 따지고 드는 거예요. 그럼 자기에게 있는 들보와 같은 큰 허물은 외면합니다. 어, 주변에 이런 사람 혹시 있, 있으신가요? 어, 이에 관한 아주 유명한 우리나라 속담도 있죠. 똥 묻은 개가 어, 겨 묻은 개 나무란다. 예. 자신에게 큰 흠이나 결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작은 결점을 지적하고 비판하는 사람들을 꼬집는 말입니다. 근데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으면 아주 곤란하겠죠. 아주 힘들고 피곤할 것입니다. 쓸데없는 신경전이나 논쟁이나 말다툼이 늘 끊이지를 않을 겁니다. 근데 혹시 이런 사람이 우리 자신은 아닌가요? 여러분은 가족이나 친척이나 동료나 친구나 자녀들이나 지인들에게서 티를 찾아내어 지적하고 비난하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그들에게서 발견된 티를 용납하고 그 사람의 티가 묻힐 수 있도록 용기를 주고 그 사람의 티가 사라지도록 도움을 주는 사람인가요?
다른 사람의 허물에는 관대하고 나의 허물에는 엄격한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형제의 눈에 있는 티보다 내 눈에 있는 들보를 깨달아 회개하고 고치는 어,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나 정도면 선하지, 어, 나 정도면 올바르게 사는 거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선한 것이 없음을 겸손히 인정하고 오늘도 내 안에 선하신 주의 말씀으로 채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 안에서 형제를 바라보고 주님의 눈으로 이웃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눈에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정결하게 하셔서 형제와 이웃의 단점만 바라보던 삶에서 형제와 이웃의 장점을 바라보는 삶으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선하고 바르게 바꾸어 주시고 그 마음으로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